할게요. 자, 하나 해요?
네.
할 말 없으신 분들 자기 맡은 사역 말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세은 자매님, 하메샤 식구들을 소개합니다. 이제부터 이름을 기억해 두시고 우리 식구들 만났으면 좋겠어요. 뻘쭘하다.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이슬비입니다. worship팀을 맡았고요. 인도에서 뵐게요.
안녕하세요. 8호돌의 이동엽입니다. 난타팀에서 이제 북을 두드릴 때는 <laughs> 저 일단 예, 예, 디자인 팀입니다. 예, 곧 봬요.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파리또래 박소희고요. 식사랑 간식이랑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별로 한 거 없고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인도 가서 뵐게요.
안녕하세요. 파리또래 권혜진이고요. 전 총무를 맡았고 무슨 일 하는지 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래서 거기 가서 뵙게 될라 고대할게요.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저는 8일돌의 주혜영이고요. 홍보팀을 맡고 있습니다. 곧 봬요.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저는 8일돌의 홍윤호입니다. 스키 타고 언어를 맡고 있어요. 인도에서 봐요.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전 7, 8돌의 배수연이고요. 저는 간식하고 준비물하고 난타 공연할 건데요. 인도에서 만날게요.
안녕하세요. 86돌의 배윤미입니다. 저는 서기하고 스키팀이랑 홍보팀 맡게 되었습니다. 여름에 봬요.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이제 좀 옆으로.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저는 이민지고요. 맡은 거는 난타 맡고 있고 언어도 맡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인도 갈게요. 다음에 봬요.
세연 언니, 우리 인도에서 두 번 만나겠네요. 네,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고 언니랑 같이 인도에서 할 수 있는 시간들이 기대가 됩니다. 언니 곧 만나요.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84또래 조정숙이고요. 제가 맡은 것은 회계랑 이제 난타랑 이제 사진 촬영을 맡게 됐는데요. 정말 인도 땅에 정말 선교사님께서 그 땅을 위해 하신 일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한 저희가 맡은 사역들을 잘 할 수 있도록 또 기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83또래 오세윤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팀장을 맡게 됐습니다. 앞으로 선교사님이랑 또 많은 대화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잘 부탁드리고 저희 팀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지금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선생님.
나마스테.
사랑합니다.